안녕하세요. 사활공장입니다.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백을 잡는 문제인데요. 우선 문제 풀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도 저와 함께 문제 풀어볼 텐데요. 여기 있는 백을 잡기 위해서 첫 번째로 생각해 볼 만한 수, 바로 이곳으로 밀고 나가는 건데, 하지만 이곳 같은 경우는 백이 연결하면서 단수를 칩니다. 그럼 흑이 연결해야 되는데 그때 이곳만 오더라도 너무나 깔끔하게 살게 되겠죠. 자, 그렇다고 이 장면에서 흑이 이쪽으로 온다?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단수 치고 연결할 때 이렇게만 오더라도 너무나 깔끔하게 백이 살아버리기 때문에 이것도 실패입니다. 자, 그러면 또 생각해 볼 만한 수가 이곳을 단수 치는 게 있는데, 자, 이곳 같은 경우는 백이 이렇게 받습니다. 자, 이렇게 받았을 때 흑이 먹고요. 여기서 백도 잘 둬야 되는 게 이곳을 둬주면 안 됩니다. 지금은. 이거는 두면 결국에는 먹어야 되는데 치중 가게 되면 이건 백이 잡혀요. 그쵸? 하지만 이곳에서 그냥 안 두고 다른 데 패를 하는 거죠. 두면 두고. 자, 이 패를 이기면 백도 살아버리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실패가 되겠죠. 자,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? 네, 이 문제의 정답 이런 곳이 아닙니다. 뭐 단수 치는 것도 아니고요. 조금은 첫 수를 바로 맞히기가 조금 어렵지만, 네, 이곳이 바로 맥점이 됩니다. 이곳을 먹여치는 거라고는 잘 떠오르지가 않죠. 자, 여기서 뒀을 때 백이 만약에 이쪽을 연결한다. 그때는 이곳을 두면 여기가 자충이기 때문에 네, 결론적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둔다? 이거면 따내면 그만입니다. 여기를 뭐 막으면 결론적으로 오공도화로 치중가는 모양이기 때문에 백이 잡히게 되는 것이고요. 백이 만약에 이쪽을 그냥 따낸다. 이 장면에서는 흑도 이곳을 끊는 순간 양자충이 백이 걸리기 때문에 역시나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첫 수로 이곳을 먼저 먹여친 다음에 여기 있는 백 전체를 잡는 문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